판단형 J와 인식형 P, 알파벳 한 글자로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엔프제와 엔프피를 비교해본다. 열정적임,
더 나은 삶을 추구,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함.
흥미있고 관심 있는 것엔 누구보다 열정적, 호기심 많고 창의력 뛰어남,
직접 경험해봐야 직성이 풀림. 혁명적이고 모험 좋아함.
익숙한 것보다 새로운 것을 추구함. 뛰어난 친화력,
쉽게 친해지지만 마음을 여는 사람은 몇 명 없음.
인간관계는 넓은데 정말 친한 사람은 적은 편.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함.
여가 시간을 혼자 보내는 것도 좋아함.
외향적이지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함. 공감 능력 좋음, 고민 상담 잘해줌.
상대 입장에서 먼저 생각해서 말함.
감수성 풍부, 위로보다는 해결책 제시. 긍정적임,
좋게 넘어가려고 하는 편, 분노 표출 싫어함.
명랑하고 밝은 분위기 메이커. 뛰어난 직감,
숨겨진 의미에 관심 많음, 타인의 재능도 잘 알아봄.
에너지 넘치는 몽상가, 통찰력 좋음, 눈치 빠름,
타인이 원하는 것, 감정적 분위기도 금방 알아챔.
상황 파악 빠름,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어함.
정이 너무 많아서 문제, 피드백에 민감함.
인간관계에 조화 중시, 현재와 미래를 고려하는 넓은 시야.
장기적 성장 가능성 중시.
다각적 관점에서 가능성 중시. 타인의 TMI에도 관심 많음.
사람 좋아함, 붙임성 좋음.
새로운 인간관계에도 두려움이 없음. 이야기 잘 들어줌. 오지랖 넓음.
내 도움으로 성장하면 뿌듯함, 신뢰를 받으면 보람을 느낌.
열정적인 의사소통. 사람들에게 더 나은 선택을 제시.
명확히 정리된 상태 선호.
융통성 있는 선택 선호.
계획하는 거 좋아하고 계획대로 사람을 이끄는 걸 잘함.
무계획, 계획 세우는 거 귀찮아함.
체계적, 계획대로 진행하는 거 좋아함.
즉흥적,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바로 함.
행동지향적.
감정지향적,
자신의 감정도 중요하지만 타인의 감정을 우선시.
타인의 감정 신경 쓰지만 자신의 감정을 우선시.
집단 중시, 사람과 관련된 시간이 중요.
개인 중시, 사교적이지만 내 시간이 필요.
내 사람에게 더 편향적.
모두에게 열린 마인드.
서로의 가치관을 공유.
각자의 가치관을 인정.
서로 맞춰가며 관계의 조화를 맞춤.
자신과 잘 맞는 관계에 집중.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결정 선호.
많은 가능성을 위한 열린 결정 선호.
타인을 격려하고 돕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음.
실제보다 의미를 숙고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음.
다수파의 주목.
다양성에 주목.
삶의 목표, 가치에 대해 고민함. 실패하더라도 도전 자체에 의미를 부여.
예술적 감성 충만. 실패하더라도 도전 자체를 즐김.
변화와 외부 요인도 상세하게 고려.
합리적인 객관적 관점도 고려.
MBTI에 대한 이해.
맞아. 나도 저런 부분이 있어. 심리 테스트처럼 재밌게 받아들임.
아, 공감 간다. 내 친구 것도 맞춰봐야지. 상황에 따른 유형별 분석 차이.
조직적인 이상주의자.
긍정적인 변화 추구자. 친구의 꿈을 응원.
격려와 지원을 아끼지 않음. 목표와 비전 제시. 넌 할 수 있어. 분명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내가 도와줄게.
개인적 성장 격려. 도전 자체가 중요. 우와, 정말 대단하다. 나도 도전해봐야지. 이기적인 친구 A 때문에 친구 B가 손해보는 상황.
화난 감정을 억누름. 뭐 하는 거야? 너무 이기적이잖아. 화를 내면 죄책감 느낌. 과압의 우수함. 그런 식이면 B가 뭐가 되겠어. 양쪽 모두에게 좋은 선택이 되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할 말은 함. 뭐 하는 거야? 너무 이기적이잖아. 상황을 분산, 조화를 추구. 일단 둘이 잘 이야기해봐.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작업의 방식.
계획에 대한 명확한 그림과 목표 선호.
다양성과 자극 선호, 반복 작업 좋아하지 않음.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많이 다른 엔프제와 엔프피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